에스라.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소도 내려 이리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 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와의 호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예적의 누부간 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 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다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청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요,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2장. 옛적에 바벨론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부로 돌아간 자. 곧수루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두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루움과 바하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 1 7 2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3 7 2명이요 아라 자손이 7 7 5명이요 바한 모합 자손 곧 예수아와 요합 자손이 2 8 1 2명이요 엘람자손이 1254명이요. 사뜨자손이 945명이요. 사께자손이 760명이요. 바니자손이 642명이요. 부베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웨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자손이 454명이요. 아들자손 곧 히스기야자손이 98명이요. 베세자손이 323명이요. 요라자손이 112명이요. 하슴자손이 223명이요. 깃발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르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메엘 자손이 42명이요. 기레다임과 그비라와 부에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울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아 자손 곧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아굽과 하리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비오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아굽 자손과 하급자손과 시물레자손과 하난자손과 깃들자손과 가을자손과 르아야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갓삼자손과 우사자손과 바세야자손과 벨세자손과 아스나자손과 무임자손과 느부심자손과 박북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할훌자손과 바슬루자손과 무이다자손과 하르사자손과 바르고스자손과 시스라자손과 대마자손과 느시아자손과 하디바자손이었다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자손과 하소베르자손과 부루다자손과 야알라자손과 다르고자손과 깃델자손과 스바자자손과 하델자손과보겔의 타스바임자손과 아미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탄과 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자손과 도비야자손과 느고다자손이라 모두 6 5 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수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레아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회 중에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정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이요, 낙타가 435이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천 달이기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이 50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딸에 이르러 일제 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데엘의 아들 수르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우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자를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딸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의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쳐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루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요빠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수루빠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와의 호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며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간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자손과 헤나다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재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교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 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